뼛속까지 파고드는 추위. 그런데 집안에서도 찬바람이 쌩쌩. 원인은 구석구석 들어오는 틈새바람. 이제 외풍 잡고 온기 잡는 국민 방풍막 다샵 방풍이가 확실하게 막아드립니다.
아, 요즘 날씨 정말 춥죠? 뚝뚝 떨어진 기온에 난방비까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젠 걱정 마세요. 다샵 방풍이 하나면 올겨울 강추위도 문제없습니다.
도톰한 투명막이 찬바람을 막고 햇빛 열기는 채워주고 이중창으로 집안 공기를 따뜻하게 유지시켜주니까 외풍 차단, 난방비 걱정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진짜 바람 샐 틈이 없네. 이젠 붙이기만 하세요. 특허청에서 실용신안 받은 믿을 수 있는 기술력. 다샵 방풍이로 올겨울 집안 공기가 따뜻해집니다.
현관형 1+1 구매 시 하나는 현관문에 창문 대신으로, 또 하나는 다른 곳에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기회. 여기 환기가 간편한 지퍼 달린 창문형과 베란다형까지 필요한 타입으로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획기적인 구성. 현관 방문형 기본 밸런스 2개, 접착력이 강한 양면 테이프 3개, 골드 합정 2봉지, 오픈 고정자석 2세트까지 1+1 총 2세트를 드리는 가격 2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창문형 기본 밸런스 1개, 접착력이 강한 양면 테이프 3개, 골드 합정 2봉지까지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29,800원. 베란다형 기본 밸런스 1개, 접착력이 강한 양면 테이프 4개, 골드 합정 3봉지까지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